안녕하세요, 김민입니다. 지금 태풍 때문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보이시죠? 비 오는 거 보이세요? 아, 비 진짜 많이 오고 바람도 엄청 불고, 와우. 지금 여기 보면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엄청 날씨도 춥고, 근데 저는 반팔을 입었습니다. 왜냐면 쌍남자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데 지금 집 주차장, 1층 주차장에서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저는 비가 와도 절대 날씨에 굴하지 않고 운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영상을 짤막하게 남기겠습니다. 지금 운동 하러 가기 전이거든요. 여기 제 운동 가방, 우산, 그리고 발이 양말 신으면 젖으니까 엣지 있는 아디다스 슬리퍼까지 해서 이렇게 이런 차림으로 운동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운동 갔다 올게요. 뿅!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배경은 똑같은데 운동 마치고 집에 와서 씻고서 사실 나왔어요. 네, 운동 끝나고 오면서 오는 길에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깜빡해가지고 네, 집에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 잠깐 찍고 있습니다. 그새에 비가 그쳤어요. 네, 비는 다 멈췄고 제 하늘 보시면 하늘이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네, 어쨌든 지금 해가 살짝 뭐 구름이 많이 끼긴 했는데 어쨌든 비가 그친 그런 하늘이고요. 저는 운동 끝나고 지금 들어가서 잠깐 이제 동영상 그 전에 찍은 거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서 편집하기 전에 옆에 항상 커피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실 거를 잠깐 사러 내려왔습니다. 편의점에 가서 커피를 사고 영상 편집을 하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